너는 나의 따뜻한.
You are my everything. 그대는 내 삶의 모든 것. 사랑해 사랑해 온 세상이 아름답게만 보여. You are my everything. 그대 비추는 별이 돼줄게요. 그대 위해 빛나고 싶어. 매일 만나도 또 보고 싶고 언제나 설레이는 건 아마 이런 게 사랑인가 봐. 언제나 함께 눈 뜨고 함께 밥을 먹고 그날이 오길 나는 꿈꾸죠. You are my everything. 그대는 내 삶의 모든 것. 사랑해 사랑해 온 세상이 아름답게만 보여. You are my everything. 그대 비추는 별이 돼줄게요. 그대 위해 빛나고 싶어. 사랑해요. You're my everything.
봤어?
봤는데 인어공주 엔딩이 우리가 알고 있던 엔딩이랑 다르더라.
무슨 소리야? <laughs> 김비서님, 엔딩 완전 구리거든요?
그게 최선이야. 내가 네가 사랑을 알아?
그러는 그쪽은 아세요? 전에 뭐라 그랬더라? 뭐? 인어공주가 인류 최초의 세컨드 동화라고?
맞잖아.
그럼 백설공주는 뭔데?
사회 지도층인 여자가 소외계층인 일곱 난장이 어장 관리하다 사회 지도층 키스 한 방에 난장이들 버리고 냅다 튄 얘기.
그럼 잠자는 숲속의 공주는?
사회 지도층인 여자가 잠만 자다 사회적 이슈가 돼서 사회 지도층 만난 얘기. 역시 사람은 뭐 하나만 꾸준히 하면 된다는 교훈을 얻지.
와,
그러고 보면 걔들은 공주고 이쁘니까 왕자가 첫눈에 반했다 치지만 그쪽은 그 얼굴로 날 어떻게 만났냐?
일로 와. 언젠 이쁘다며? 길라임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예뻤나? 그랬잖아, 나한테.
야, 남자가 여자 꼬실 때 뭔 말을 못하냐? 내 진심은 못생기게 울기까지 하면 얼마나 미운 줄 알아? 그거였어.
거기 안 서?
너한테 서겠냐? 다리도 짧은 게 쫓아오지도 못하고.
어? 누가?
뭐? 뭘 했다고?
혼인신고요. 저희 혼인신고했습니다.
그러니까 그걸 왜 했냐고? 너 엄마, 너 말 뭐라 그래?
목소리 낮추세요. 새 사람 놀라요.
엄만 허락 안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저질렀어요. 할아버지는 허락해주세요.
이런 못된 놈. 네가 뭔가를 잘못 짚은 모양인데 난 네 엄마 편이야. 내 딸 편이라고 인마.
할아버지.
그러지 마세요. 이미 부부예요, 이 아이들.
괘씸하잖아. 야 인마, 나는 정략 결혼 세 번 끝에 이 사람 만났어.